안녕하세요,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. 지금 내일이면 구정 연휴 시작인데 기가 막힌 차 하나 갖고 와가지고 소개드리려 합니다. 이 차량은 전라도 전주에 계신 구독자님한테 매입한 차량이고요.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등록됐고 이십삼 년 형식, 그리고 주행거리가 칠만 사천에 이스즈엘프의 광폭 투 냉동 탑차입니다. 풀옵션이고요. 조르다 깔려있고 내부 스댄에 매립형 이트랙 상하 이 열로 양쪽에 깔려있고 조르다 스키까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주행거리도 칠만 사천이기 때문에 제조사 보증기간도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제가 많이 경험, 매매한 경험상 보통 십이월부터 한 삼월달까지, 그러니까 여름을 준비해서 냉동탑차 수요가 굉장히 많아요. 그 중에서 삼 점 오 톤은 광폭, 기본적으로 일반 냉탑보다는 광폭 팔레트 여러 개 들어가는 게 인기가 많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는 게 제일 좋다고 판단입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갖고 올 때부터 깨끗했습니다. 지금 영업용 번호판만 탈거한 상태고요. 차는 볼 게 없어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서 내부랑 실내 보여드릴 테니까 혹시 이스즈엘프의 제원 잘 나온 뒤에 보이죠? 투 냉동 탑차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최 대표한테 하루빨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차를 어떤 차가 또 입고됐는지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냉동 탑차에서 가장 중요한 거죠. 탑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내부를 스테인리스로 싹 깨끗하게 세팅해 놓으셨어요. 냉동기는 앞쪽에 하나 삼 구짜리, 그 다음에 뒤쪽에 삼 구짜리 투, 투냉동 되어 있고, 저기 지지봉으로 해서 칸을 나눠서 파티션 나눠 쓰시면 되겠습니다. 말씀드린 이 트랙은 매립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적재 공간을 전부 다 활용할 수 있고요. 제원을 한번 말씀드리자면 길이 오 미터 나오고 폭이 이 미터 삼십, 높이 이 미터 십입니다. 이 미터 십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팔레트 천백짜리로 충분히 적재 가능하고, 여기 보시면은 조르다 레일이 깔려 있어요. 그래서 팔레트 조르다 스키로 활용할 수 있는데, 밑에 보시면은 조르다 스키도 같이 포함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조르다 스키 활용해서 쓰실 분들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고, 일반 탑과 다르게 냉동 탑차 두께가 두껍습니다. 최소 팔 센티미터 이상의 두꺼운 판넬로 되어 있어서 냉매가 빠지지 않게끔, 밑에도 배관 같은 거 딱 깔끔하게 전차주분의 성격을 알 수 있겠더라고요. 싹 세팅해 놓으셨고, 하부 프레임도 이십이 년 십일월 등록답게 깨끗합니다. 부식 일어난 거 없고 스페어 타이어도 깨끗, 깨끗하고요. 뭐 타이어 상태도 여기 보니까 미쉐린 타이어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스즈엘프 특징이죠. 현대보다 이십 마력 높은 백구십 마력, 그리고 누구나 운전할 수 있게끔 만든다고 해서 오토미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내비게이션 후방 되어 있고 온도 기록기 아까 한 개, 두 개 있었죠. 그 다음에 뭐 오토미션이 딱히 보이는 게 없어요. 주행거리 칠만 사천사백육 킬로미터, 제조사 보증기간도 남아있고, 그래서 이스즈 엘프의 광폭 투냉 영업용으로 바로 쓰실 분들 요 차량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제가 또 블로그로도 포스팅 할 테니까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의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